My darling. 그럼 저랑 사귀려고 나왔어요 오늘? 잠깐만, 아니 잠깐만요. 흔들리는 네 눈빛에 끌렸어. 애써 나를 떠나지는 마.
아, 너무 웃겨.
어휴, 또 소개팅하러 왔네. 사람들이 궁금해하더라고요. 그럼 도대체 어떤 분이랑 <laughs> 잘 돼야지 소개팅이 끝나는 거냐고. 그래도 많은 분들이 또 이 컨텐츠를 좋아해 주셔서, 아, 또 근데 계단이 있어. 아, 지난번 숨소리가 너무 많이 들어주더라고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반가, 반갑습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예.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는 네, 이진호입니다.
안녕하세요. 원래 사람 눈 잘 못 쳐다보세요?
아, 처, 처음에는요.
어, 처음에.
네, 처음엔 잘 못 쳐다보는데, 어, 근데 스타일이 뭐 하시는 분일까?
저 무용이에요.
어, 무용.
네, 현대무용. 네.
아, 그래서 현대식으로 입었구나.
아니, 아니. <laughs> 그냥 옷 스타일이랑은 상관없는데.
어, 그 이름은 안 알려준 것 같은데?
아, 최지예예요.
최지혜.
지예, 네, 예 아니요 할 때 예.
어, 지혜.
네.
어. 반가워요. 많은 분들이 또 오해하더라고. 되게 내가 소, 소개팅을 진짜 하는 건지 아니면 그냥 방송이니까 나온 건지. 근데 어떤 것 같아요?
음, 진심인 것 같긴 해요.
어, 저 진심으로 나온 거예요, 지금.
네.
어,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오늘도 티처가 계시네.
요 도자기 만들기 해보실 건데, 네, 먼저 스케치 만드시고 싶은 거 한번 그려주실게요.
어, 도자기. 네. 뭘 만들지?
혹시 혈액형이 어떻게 되세요?
비형이야.
미안해요.
어. 뭐 요즘 잘 안 물어보던데, 혈액형.
아, 근데 저는 혈액형을 좀 더 좋아하는, 좋아해요.
어, 혈액형 뭐예요?
뭐 같아요?
에이비형.
어, 어, 맞아요.
어.
어, 소름 돋는다. 어, 왜, 왜?
그건 좀 약간 좀 뭐라 그럴까? 일반적이지 않은 것 같아요.
아, 진짜요?
네.
칭찬이에요?
칭찬이죠.
근데 눈을 아예 안 쳐다보시는.
무서워할까봐 안 본 거예요. 무서워할까봐.
아, 귀여우신데요?
거짓말 잘하는 스타일이네.
저 거짓말 못해요.
저 좋아하는 것 같은데.
제가요?
네.
아, 좋아하죠.
얼만큼?
비밀이에요, 비밀. 점심 드시고 오셨어요?
아니요.
저도요.
안 물어봤는데요. 새로운, 새로운 매력을 찾고 있어요.
어.
저에 대한 새로운 매력을.
아, 본인에 대한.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흡연하는 남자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상관없어요.
오, 평소 코미디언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요?
저 완전, 저 완전 좋아해요.
완전히?
네.
결혼해야겠다.
좋아하는 개그맨 누구 있어요?
저 이용진.
실제로 완전 별로예요. 사이코패스, 사이코패스.
어, 그
근데 옛날에 제가 지금 좀 살도 찌고 게을러져서 이랬는데 옛날에 전성기 때는 뭐 꿀리지 않았죠, 제가.
네. 음.
근데 이용진이 왜 좋아요?
저 약간 좀 잔잔하게 웃기는 스타일 좋아하는 것 같아요.
어. 터키 아이스크림! 발광을 떨면서 웃기지 않아요?
근데 약간 표정은 되게 되게 약간 뭔지 알죠? 차분한 그런.
사이코패스라 그래요.
그렇군. 다 그렸어요, 저.
어, 선생님 저 다, 다 그랬어요.
두 분 다 이거 앞치마 하나씩 착용해 주시고요.
어. 그럼 저랑 사귀려고 나왔어요, 오늘?
그건 모르는 거죠.
아, 모르고. 가능성은 있는 거네, 그래도. 아, 왜냐면 그 가능성이 있다고 해야지 내가 더 적극적일 수도 있는 거고.
가능성은 항상 있지 않을까요?
음. 이렇게.
<laughs>
잠깐만, 아니. 잠깐만요.
이거 아니잖아요.
<laughs> 예?
어느 분부터 먼저 하실지.
지혜 씨부터.
맞지?
네.
네.
근데 약간 지혜 씨 첫인상이 그 배우 닮았다.
누구요?
이성경 느낌이 살짝 있다.
어. 저 욕먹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아, 진짜요?
웃는 모습이 좀 많이 닮았네. 어. 그럼 오늘 저녁에 성경 김에다가 밥 먹어야겠다. 성
같이 드실래요, 같이? <laughs>
벌써 밥을 같이 먹자고요? 오, 뭐야 근데 오, 잘 잡히네.
제가 손재주가 좀.
원래 무용하시는 분들이 손끝 감각이 되게 좋잖아요. 이 춤선이 다 손끝까지 가잖아요, 그죠?
그쵸?
네. 손재주가 좋은 사람들이 결국에 도벽이 있던데.
아, 예, 맞아요?
어, 맞아요, 맞아요.
현대무용은 어디, 현대자동차 쪽에서 하는 건가?
아니에요. <laughs> 음.
쓰레기 같은 드립이었어요. <laughs>
근데 가끔 그런, 그렇게 물어보시는 분들 많아요.
그건 진짜 못 배운 애들이죠, 그거는. 그런 애들이랑 어울리면 안 돼요. 우리 도자기 선생님은 도자기 말고 진짜 자기는 없어요?
제 자기요?
네.
있죠.
있어요. 도씨 만나야겠다, 그럼. 도자기네, 그죠?
아, 웃기시면 안 돼요. 이거 할 때.
근데 이거 얼굴에 하면 피부 좋아지나요?
아니요, 이거 피부에 안 좋아요.
머드팩 약간 이런 거 아닐까?
이게 성분이.
어, 이거 뭐 묻은 것 같은데요? 어, 이거 묻은 것 같은데?
안 돼, 안 돼.
<laughs>
안 돼, 안 돼, 안 돼. 지혜 보령 한번 데리고 가야겠네. 보령에 내 친한 용삼이 형님이라고 계시거든요.
어,
펜션하는 형님.
갑자기.
용삼이 형 한번 전화해볼까?
어, 진우야.
아, 형님, 아니 도자기 공예 수업 받다가 형님 머드 얘기가 나와서, 네, 그래서 형님 생각나서 전화드렸어요.
그랬어?
네, 형님 저 지금 소개팅 하고 있거든요.
<laughs> 너, 너, 저, 저기 날, 저 유월 일 일 날 저기 가지?
네네네.
어, 그럼 그날 술 한잔 먹자 보자.
예, 형님 저 그 소개팅 소개팅녀랑 보령 한번 같이 가도 돼요?
그럼, 그럼, 음.
음, 보령에 머드 팩 할 수 있죠, 가면.
그럼, 그럼, 그럼.
<laughs> 인사 인사 한번 하실래요?
응.
저기 소개팅녀요?
안녕하세요.
예, 예. 보령이 한번 진호랑 같이 내려오세요.
아, 네, 좋아요, 좋아요.
알겠습니다, 삼이 형님.
그래?
네. 어, 이제 제 차례인가요?
오, 잘하시는데요?
오, 잘하는 것 같은데?
네, 거의, 거의, 거의.
어, 흔들리는데요?
손이 흔들고 계시니까 이게 흔들리는.
아. 흔들리는 네 눈빛에 끌렸어. 어서 나를 떠나지는 마.
아, 너무 웃겨.
그러면 저거 제가 채색하실 수 있게, 어, 네, 밟으셔도 돼요.
음. 아니,
채색하실 수 있게 말려드릴 동안 두 분이서
오,
음, 음, 음.
같이 자유롭게 여기 앉아보세요.
네. 잘하시네요.
혹시 제 뒤에서 해줄 수 있어요?
제가 이렇게요?
네, 네.
해드릴까요? 팔이 안 닿을 것 같은데?
내가 이렇게 하고 있을게.
<laughs> 아니, 팔이 안 나요.
지혜야, 먼저 이렇게 세상을 나를 두고 가면 어떡하니, 지혜야. My darling. 아, 큰일 났다.
귀여워. 이뻐졌어요. <laughs>
그래, 좀 올, 올 깊숙이 파서.
하트 만들어 볼까요, 저희?
어?
어때요?
우리 기술로?
아, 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가능할 것 같아요.
어, 진짜? 한번 해봐요, 그러면.
아닌가?
하트는 당연히 그렇게 하면 안 되지. 계속 돌아가는 거야. 멈춘 다음에 해야지.
아, 맞네. 여기서.
그치? 그렇게 하는 거지.
어머, 이거.
됐어.
망했어. <laughs> 뭐야, 완전 똥 같아요. 선생님이 뭐라고 하실지 궁금하다.
때릴 것 같은데?
저희 첫 도자기.
어. 어.
어때요?
지혜 씨는 원래 오늘 뭐 하는 날이었어요, 근데? 학교 가는 날?
네. 근데 원래 어떤 스타일 좋아하세요?
나랑 좀 정반대의 사람이 좋아요, 저는.
음, 어떤 것 같아요, 저는, 저는?
좀 반대인 것 같아요. 나는 진짜 화, 안, 활발하지가 않거든요. 저를 막 괴롭히는 사람.
좀 약간 심하게 좀 귀찮게 해- 하는 건 어때요?
그러면 이제 헤어질 것 같아요. 내가 활동적이지가 않았, 않으니까 막 나를 데리고 막 놀아준 사람들.
음, 잘 맞는 것 같아.
화나신 것 같은데.
어, 그럼 이제 날아갈 수 있어요.
얼굴에 탁 오는 상상했어.
아, 이제 여기 이제 꾸미는 거구나.
헐, 재밌겠다.
어, 해볼까요?
좋아요.
오빠라고 해야 되나?
아, 편하게 해.
아, 전 저 오빠라고 할게요.
어, 편하게 해요, 편하게.
<laughs> 네. 어디 살아요, 오빠는?
나 상암동.
쉬는 날엔 주로 뭐 하세요, 그러면?
쉬는 날에 이제 나무하러 가고 사냥 같은 거예요.
뭐, 나, 나무, 나무?
네.
어, 어디, 어디로?
산으로요.
무슨 띠예요?
호랑이.
아, 호랑이. 오, 호랑이 닮았다.
네. 어, 나 약간 그 고양이과인 것 같은데 얼굴이.
어, 아, 그 약간, 아, 그 고양이 종을 모르겠는데 좀 이렇게 생긴 고양이 있잖아요.
어, 그 못생긴 거 있어요. 그거.
어, 이거 아닌데.
아이씨.
어, 근데 저, 저것도 닮긴 했다.
그건 진짜 못생긴 거고. 귀여움이 없잖아, 그거는. 뭐예요, 이거 여기 저랑 이제 네.
끝나면요? 집에 가겠죠?
응. 집에 가면 뭐, 뭐 하는 스타일이야?
어, 좀 누워있어요.
밥은?
아마 시켜 먹거나 아니면 나가서 먹거나.
어,
어, 저도 백반 엄청 좋아하거든요.
어, 뭐,
한식을 진짜 좋아해서 저 집 앞에 한식집이 많거든요.
응, 응.
백반집이. 아, 혼자 먹으러 가고 막 그래요.
난 기사식당 이런 데 되게 좋아하거든.
근데 저 기사식당 한 번도 안 가봤어요. 가보고 싶은데 같이 가실래요, 다음에?
어, 같이 가요.
<laughs>
술 좋아하고.
좋아하는 편인 것 같아요.
음.
좋아하세요, 술?
저 좋아, 좋아해요. 주량이 어떻게 돼요?
두 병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소주 두 병?
네.
잘 마시네. 본인, 본인 입으로 소주 두 병 먹는다 그러면 잘 먹더라고.
어떻게 돼요, 오빠는?
저, 저 한 그 정도? 저도?
잘 맞는다. <laughs>
누가 시켰어요?
아니, 아니요?
진짜 솔직히 하는, 어.
네. 아, 최근에 그거 보셨어요? 범죄도시 뽀?
내 마지막 극장 간 게 범죄 투예요. <laughs> 그게 내 마지막 극장인데 한 번도 안 간 것 같은데.
진짜요?
그리고
헐. 어떤 스타일이에요, 오빠는 연애하면?
생각해보면 나는 자주 만나는 걸 그렇게 좋아하진 않는 것 같아.
어, 진짜요?
어.
음, 그럼 일주일에 몇 번 정도 만나세요?
두세 번?
그거 자주 만나는 거 아닌가? <laughs> 아닌가? 저는 일단 무조건 시간 한 오 분, 십 분이라도 나면 무조건 마- 보러 가요, 저는.
응. 진짜로?
네.
짧게라도?
네. 보고 싶으니까. 응.
어, 말이 너무 이쁘다.
응. 괜찮죠? 이런. 여자.
어, 말이 너무 이쁘잖아요. 보고 싶어서 보는 건데.
결혼은 언제 하고 싶으세요?
결혼은 될 수 있으면 그냥
어.
빨리 하는 게 좋은데,
애는 몇, 몇 명 정도 근데? 아, 그- 아니, 궁금해서.
나의 이상적인 건 둘?
어, 아들, 딸 이렇게요?
어. 그거 구분 안 하고.
음. 원래 결혼 막, 아, 몇 살 때 하고 싶다 이런 거 있었어요?
삼십 대 중후반? 근데 뭐 이제 삼십 대는 거의 다 갔으니까.
어, 근데 진짜 동안 같, 동안이에요. 한 서른일곱 정도로 보여요.
만나일 말고.
아, 숨소리가 되게 잘 들리긴 한다.
근데 오빠 키가 몇이에요?
팔십.
오, 크다.
키 몇이죠? 키 커 보이던데?
몇 같아요?
엿 같은데?
그럼 이거 하면서 제일 마음에 들었던 여성분 누구, 누구, 누구예요? 궁금해요.
아, 다 매력이 다르니까. 음.
어, 소리가 너무 잘 들린다, 밖에.
아, 지혜랑 있으니까 뭔가 약간 기대고 싶다, 괜히.
기, 기대실래요? 좋은, 건- 좋은 건가?
그냥 투정 부리고 싶고 막 그러네.
진짜요? 해도 돼요.
응. 나는 내 소원이 누나나 여동생이 있었으면 좋겠다는 소원이 있는데,
제 누나 할까요?
어, 누나 해줘.
알겠어, 진호야.
어. <laughs> 지혜 누나.
어, 네.
네.
오늘 바로는 못 가져가시고 저희 이거 구워지는데 한 달 정도 걸린다고 보시면 되세요.
네.
그래서 한 달 뒤에 찾으러 와주시면 되세요.
알겠습니다. 지혜랑 같이 오면 되죠?
네, 같이 오세요.
어.
같이, 같이 와요.
그래. 진짜 누, 누나 같다, 성격이. 기대고 싶었어.
좋은 거죠?
어, 아, 외모가 아니라 그냥 뭔가 대화를 해보니까 내가 기대고 싶어하는, 어, 외로웠나 봐, 내가.
응. 응. 어.
누, 누나. 어, 우리 그러면 어, 진짜 같이.
진짜, 진짜 다음에 같이 오실래요? 한 달, 한 달 뒤에?
네. 낮술이나 먹어요, 그리고.
어, 좋아요, 좋아요.
어. 찾은 다음에. 지혜.
응.
지혜님 오늘 백문달에 이진호님이 마음에 드셨으면 피리를 불어주시고 아니면 집에 가시면 됩니다.
어, 제시 필리 불었네요? 아, 별로 대화를 많이 못해서 좀 아쉬웠는데 점차 우리 기회가 되면 그때 못한 얘기를 해요.
음, 좋아요.
어, 같이 도자기 찾으러 와서 낮술이나 한 잔 먹읍시다. 빠졌니?